네, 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교입니다. 오늘은 스틱 케이스, 스틱 케이스로 오늘은 리뷰를 함, 할까 합니다. 시월 십일 토요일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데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입니다. 삼 단용, 사 단용, 어, 사 단용, 삼 단용 이렇게 있는데 사 단용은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나오고 요 길이는 요 폭은 다 똑같습니다. 육십에 십일, 십이 정도 되네요. 육십, 십이 정도 되고 스틱을 넣으면은 사 단 스틱은 요렇게 들어가고
아니, 뭘 퇴근하시려고요?
통 안에 넣어놨어요. 네. 이렇게 들어가고 스틱만 이렇게 보관해가 이렇게 밀고 다닐 수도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삼 단 스틱 하는 거는 길이가 칠십삼, 칠십삼에 열로는 똑같이 십이, 칠십삼에 십이. 삼 단 스틱은 두 개를 넣으면은 이렇게 나오죠.
삼 단 스틱. 요것도 맨 똑같이 이렇게 밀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옵니다. 색깔은 이제 여러 가지인데 삼, 사 단 스틱의 길이가 이렇게 다르듯이 케이스 길이도 다릅니다. 가격은 한 쌍에, 아니 진짜 이 케이스가 오천 원이고 이 산악회 상품으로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하시면 되고, 이게 이 보통 일반 동네 산행 시에는 이걸 이래 미고 갈 수도 있지만은 내려왔을 때는 이거 이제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미고 다니면 안전에도 좋고 하니까 이렇게 미고 다니는 경향이 많고, 등산 갈 때도 이걸 따로 이렇게 해갖고 배낭 옆에 꼽도록 그렇게도 해가 많이 다니는 그런 다용도 스틱 케이스입니다. 이상입니다.